들어왔는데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 그리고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임명안 재가했다는 소식 들어와 있고요. 김용현 장관이 오늘 오후에 취임식을 하고요. 전군 지휘관, 주요 지휘관 회의를 주재한다고 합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 시대가 열렸습니다, 의원님.
글쎄 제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원래 뭐 흠이 많지만은 그 제가 그 이걸 꼭 강조하고 싶어서 일부러 유튜브 방송도 했는데 김용현 국방장관이 이제 육사 38기인데 박근혜 정부 때에서 사성장군 진급에 실패합니다.
네. 음.
그런데 동기생이 임호영이라고 경쟁자는 사성장군이 돼요.
음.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마지막 사성장군 기회를 날렸어요. 그랬는데 그 저기 2022년에 대선이 끝나고 그때가 사실상 경호처장으로 내정된 상태에서 경기도의 한 골프장을 갔다가 거기서 한민구 전 국방장관을 만났는데 이분이 박근혜 정부의 마지막 국방장관이에요.
음. 음. 한민구 장관이.
근데 한민구 장관이 반가워가지고 김용현이 오랜만이야 그런데 대답을 안 하는 거야.
예. 예. 김용현 처장이?
야, 또 육사
와.
그래가지고
선후배 간에 또.
야.
7년 사이거든요.
7년 선후배인데.
그런데 이거라면은 지금 제가 여기서 이런 말 안 해요.
음.
예.
골프가 끝났는데 또 만났어. 일행도 다 있었는데 그때
예. 두 번 만난 거네.
음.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 툭 쳤대.
예.
어이 김장군, 오랜만이야. 그러니까 이때 사건이 터진 거야. 우리가 아는 팔도 욕이 다 나왔어. 쌍기역, 쌍시옷이 들어간.
에? 예.
그러면서 저기 7년 육사 선배인데 네가 말이야 안 도와줘서 그때
아, 자기
<gasps>
사성 진급도 안 도와주고
진급 못한 거에 대해서.
진짜? 김용현 저기 경호처장이
그땐 내정자지.
내정자가 한민구 장관.
대선 끝나고 이제 벌써 큰 거야. 이제 벌써부터 이게 그러니까 대부분 뭐 채해병 사건이다 뭐다 이거는 진보나 정당끼리 싸우는데 이제 육사 예비역들 사이에서 굉장히 김용현 장관에 대해서 나쁜 이미지를 가진 건 이
음.
이거 싫어한 거죠, 의원님?
사건이에요.
이거 고발당할 수 있으니까 잘 얘기하세요.
아니 이건 한민구 장관이 여러 군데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laughs> 한민구 장관이 얘기를 한 거야.
본인의 증언이야.
본인 증언.
예.
예. 와.
그래가지고 저기 보니까 이 보수성이 강한 이 예비역 사회에선 이 사건이 제일 커요.
예. 어.
그랬는데 그 얼마 전에 또 다른 육사 출신 지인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김용현이 이제 곧 장관 나간다 그랬는데 자기가 조언을 했는데 김종대에 대한 고소도 취하하고 그다음에 한민구 장관한테 사과도 해라.
예. 예. 어. 예.
이제 장관 나가야 되는데 사실 국방장관이 나가면 역대 장관 초청 행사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자문을 받고.
예, 예. 어떻게 만나냐. 큰일 났네, 이거.
그러게.
<laughs>
그래야 우리도 국회 좀 여러 군데 얘기해서 좀 도와주자고 분위기도 좀 만들고 그 얘기를 했다고 나한테 전해왔어요.
예. 예. 만들고.
음.
아, 모 인사가.
그래가지고
그 사과했대요?
사과했대요?
그 얘기가 안 들리는 거예요. 내 고소도 살아있고.
안 들려요? 음.
그래서 내가 언제 취하해달라고 사정했나?
고소도 취하 안 하고. 예.
쥐들끼리 난리더라고.
음.
예.
그래가지고 이래 보니까 그 사이에 이제 몇 군데 결혼식 가면 또 예비역 장군들 제가 만나고 뭐 했는데 다 그런 데서 듣거든요, 저도.
예.
그랬는데 이 보니까 엊그제 국회 나와서 그 청문회 때 답변하는 걸 보니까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청문회 때.
다른 거 부승찬 의원한테 말 조심하세요 이러는데 사실 나는 그것보다도 김민석 의원한테 그러니까 대통령 안 되죠. 난 이 말이
그러니까 의원님 대통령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김민석 의원한테.
아니 김민석 의원이 언제 대통령 출마했대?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 경선에나 나갔대? 이게 전혀 안 어울리는 그 오만함인데 이게 만들어진 오만함이에요.
예.
원래 오만해서 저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와서 국회의원들 니들 쫄로 보고 있다 내가. 니들은 내 아래다 하는 걸 일부러 보여줘야 되는 거야. 이게 상황이.
아니 지금 그 대통령실 출신들의 오만함은 급기야 이제 미국 대통령 당선될 사람도 완전히 쫄러보는.
예.
아니, 야, 저 진짜 깜짝 해리스.
<laughs> <laughs> 해리스 당선되면 내가 많이 가르쳐야 되겠다.
야, 김태효 많이 가르쳐야 된다.
이거 뭐 이제는 뭐 이른바 세계 대통령이라고 전 세계 인류들이 칭하는 미국 대통령이 될 사람도 내 밑으로 보는 그런
야, 역대급이야 정말.
그렇죠.
그 정도인데요. 뭐 이 전직 그 육사 7년 선배 국방부 장관은 그 보이겠어요.
아니 내가 그걸 보고 근데 이게 굉장히 민감한 건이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를 저기 이렇게 보니까 드디어 간신들의 전성시대가 왔다 이게. 그 대통령한테 뭔가 보여주려고 저렇게 오만한 거거든 저게.
네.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이 저런다니까. 그러면서 어떤 면에서는 협박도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청문회 때 이 정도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 청문회 때도 그때까지 한동훈은 나름 청문회 통과하는 게 목표여가지고 이 정도로 중증은 아니었다고. 근데 장관이 되니까 이제 발톱이 나오고 뭐 이랬지. 여기는 지금 보니까 아예 청문회장부터 후보 시절부터
후보 시절부터. 네.
어차피 임명은 될 거니까.
될 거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게 최근에 이제 그 장관 오기 전에 경호처장의 최근 몇 달이 대통령하고 가장 많이 술을 마신 걸로 돼 있고 24시간 밀착해 있었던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믿고 내 뒤에는 대통령이 있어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국회의원들한테.
아, 그럼요. 급기야 미국 대통령도 쫄로 보는데.
이 정도면은 이게 이제 간신의 전성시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저 김순덕 칼럼 동아일보에서 어제 기사에서 정진석 실장 비서실장을 보고 간신이라는 걸 공개 자백했다.
네네네. 예.
박지원 의원 말을 인용해서 아예 이렇게 써버렸어요 이제는.
맞아요. 예. 예. 이게 내 말 아니다. 막 밴댕이라는 말은 박지원이 한 거다.
그러니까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갔죠.
대통령과 외부의 관계를 다 끊어놓는다.
음.
그러니까 국회 개원식까지 말고 연찬회 가지 말고 만찬도 취소해라.
네.
그리고 내가 건의했다.
음.
그래서 대통령 위신은 높이고 외부와 관계는 끊는다.
음.
이거 간신의 원래 첫 번째 스텝이 이거라고
그렇죠.
네.
원래. 그다음에 두 번째는 대통령의 권위, 위신은 높이되 권위는 높이되 권력은 내가 훔쳐오는 거야.
음.
지가 부려먹는 거라고. 그 권력을.
네.
이게 two step이란 말이야.
예.
간신이 이제 참신이 되는 거지.
예.
중상모략하는.
예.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저기 뭐냐 그 저기 뭐 안철수, 나경원, 뭐 김한길 다 적으로 만들어.
음.
전부 다. 조금 다른 말 할 만한 사람들은.
음.
이게 이제 중상모략 단계거든, 이런 것들이.
네.
그러고 해서 멀어지고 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주변에 80%는 예스맨이야.
음.
이걸 유신이라 그래. 예, 육사신에 다 나오는 얘기.
예, 예, 예.
그래서 무조건 옳다는 거죠. 2,000명 증원한 거 맞는 거고, 의료 응급대로 안 된 거 아니라 그러면 긴 게 아닌 걸로 바뀌는 거야.
예. 음.
이렇게 딱 해서 짜놓으니까 이제는 저기 그 거의 뭐 이제 권력 유지가 지들 간신들은 잘 살지 몰라도 결국은 지도자 파멸로 이끕니다.
아니 근데 사실 대통령이 저는 제일 기자회견 때 이해할 수 없었던 게 뭐 여러분들 신문 좀 보십시오 뭐 이렇게 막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뭐 현장에 좀 가보십시오라고 했는데 신문에 계속 나오던 얘기들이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경제 잘 돌아가고 있다. 뭐 비상체계 돌려서 응급의료체계 문제 없을 거다. 그러니까 대파 875원 사태 때도 많은 국민들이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하지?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파 시즌2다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대통령이 계속 이렇게 말씀 주신 대로 그냥 그 입에 사탕 발림만 하는 사람들로 채워져 있다면 파멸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경고를 해주신 건데 대통령한테 그분들이 좋으신 거잖아요, 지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듣기 싫은 말을 하는 사람도 옆에 둬야 되는데, 그래서 듣기 싫어도 아니 뭐 역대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은 왕이나 뭐 다 그런 분들은 나중에 자기 혼자 욕을 하더라도 일단 들었다는 거잖아요.
<laughs> 말은 못 듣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점점 멀어지고 그런 사람들은 접근할 방법이 없어지면서 좋은 얘기 그리고 이제 무조건 편하게 모시잖아.
음. 네.
귀찮은 일 절대 안 하게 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편하게.
그러면 당장은 좋으니까 뭐 개원식 뭐 하러 가세요.
예.
뭐 그러면서 거기 뭐 네, 본인이 자백을 했잖아요.
예. 아니, 정진석 실장 그랬잖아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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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시중에서 지금 떠도는 말이 오늘 그 인사로 드디어 우리나라의 저출산 문제는 해결됐다.
에? 무슨 얘기예요?
그 창조론을 믿으시는 분들, 그러니까
네, <laughs>
지능이 많으니까
지능만 있으면 이제 지능만 있으면
그렇지.
찰흙도 많고.
된다.
네.
네.
창조론을 가르치라고 했죠. 학교에서.
그런데 이게 이제 굉장히 심각한데 원래 지도자는 간신과 충신을 잘 알아보는 그 능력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저기 다양한 의견을 저기 뭐냐 다 뭐 입맛에 맞는 거 저간에 자유롭게 토론만 시켜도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편향되진 않아요. 그다음에 결과를 좀 합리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이런 정도 시스템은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그게 무너졌다는 데서 이제 우리가 불길함을 갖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최근에 그 정치가 탄핵 대 계엄의 프레임으로 충돌하면서 이제 저기 뭐냐 정당뿐만 아니라 그 지지자들까지 의심의 정치로 판이 짜여지고 있어요. 야당은 대통령이 저 계엄 선포하려고 저러는 거지. 그다음에 대통령은 야당이 저 탄핵 빌드업 하려고 저러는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안 만나다 보면 이 의심이 강화되거든.
네.
서로 간의 의심이 강화되는 거죠. 이게 심각한 사태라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요.
이건 민주공화정이 고장나는 단계라는 이게.
그러니까요. 민주공화정이 지금 뭐 고장난 지는 좀 된 것 같고, 이거 하여튼 어떻게든 빨리 수습을 해야 되는데, 길이 쉬워 보이지는 않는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사실은 뭐 기시다 얘기도 좀 물어보고 해야 되는데, 계엄도 여쭤보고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